Out on the road with a stranger on the phone, telling me it's time that I come home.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3만원대 이하의 8가지 봄옷들 보여드릴게요. 커먼 유니크에서 구매한 헤이데이 플라워 타이 플리츠 롱 원피스 베이지 그레이 색상이에요. 이렇게 롱한 기장의 플라워 패턴 원피스를 구매해봤어요. 원피스의 전체적인 색감은 실제로 보면 그레이빛이 많이 돌고요. 이렇게 분홍 색깔 장꽃 플라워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차분한 색감이 정말 예쁜 원피스예요. 이렇게 허리 밑부분은 주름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치마 밑단처럼 주름이 들어가 있는데 따로 고무줄은 없고요. 허리 쪽에는 고무줄이 있는데 짱짱한 그런 밴드가 들어가 있어요. 브이넥으로 좀 파여 있는데 이 끈을 묶으면 여기가 살짝 가려지기 때문에 파인 게 그렇게 신경 쓰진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양옆에 대각선으로 프릴 장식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안감도 붙어있고요. 근데 이렇게 뒤쪽에는 없어요. 사이트에서 보고 모델이 입은 게 정말 예뻐서 구매하긴 했는데 받아서 뜯었을 때는 뭔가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그런 핏이 정말 예쁘고 입기 전에는 크게 못 느꼈는데 이 그레이빛 색감과 분홍꽃의 조화가 눈에 확 들어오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Something in me told me we'd be walking on thin glass, but I just continued on to fall, stepping over every crack, and I got bruised, I had slipped, I'd fallen to my knees, and you were ice to the touch, and I will love you till I freeze. But you moved me into something else, changed me into what you want. All I ever did was love, and it wasn't good enough. We had tried to make this garden for two.
모모릿에서 구매한 플라워 시폰 주름 원피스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봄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패턴과 색감의 주름 원피스를 구매해봤어요. 사이트에서 딱 보자마자 정말 갖고 싶어서 구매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마음에 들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주름이 잡혀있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소매에 프릴이 들어간 것처럼 밑단도 끝에 살짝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돼요. 이렇게 브이넥인데 많이 파이지 않아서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틈이 있지만 입었을 때 여기가 벌어지거나 살이 보이지 않아서 괜찮았어요. 그리고 팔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안쪽에 다 안감이 되어 있어서 비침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뒤쪽에 지퍼나 단추가 따로 없고 이렇게 가슴 쪽에도 실로 딱 고정되어 있는 거라서 입고 벗을 때 풀 수 없는데 그래도 머리를 넣는 부분이 넉넉한 편이라서 입고 벗을 때 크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 부분에 이런 실들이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거는 그냥 뽑으면은 뽑혀요.
안 뽑히네. 제가 입으면 딱 무릎 위까지 오는데 너무 짧지도 않고 딱 예쁜 기장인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정말 편하고 딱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원피스고요. 올 봄에 입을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를 찾고 계신다면 이 원피스 구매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Me, you and me. Tell me, why do I feel so alive? And it's you and me, you and me. We could lay in this bed and just hide away. You'll give me your kisses, you'll hold me so gentle. We could leave this town and you could take me away. We don't have to hide, 'cause you're a treat so special.
인더 유니에서 구매한 에코 체크 자켓, 데코 체크 스커트 베이지 색상이에요. 자켓과 스커트가 세트인 투피스 제품이고요. 이렇게 얇은 두께의 옷들은 구김이 심하게 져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굳이 다림질 안 하고 바로 입어도 괜찮아요. 차분한 느낌의 tone on tone 체크 패턴이라 평상시에도 부담없이 입을 수 있고요. 화이트와 골드 조합의 단추가 옷의 색감과 굉장히 잘 어울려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자켓 앞쪽에 이렇게 큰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 체크 패턴은 대각선 방향이라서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옷의 팔 길이가 좀 긴 편이라서 제가 입었을 때는 손등을 덮는 길이인데 이거는 한두 번 접어서 입어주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인 기장도 긴 편이라서 입었을 때 엉덩이를 다 덮는데 품도 넉넉하기 때문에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스커트는 이렇게 단추 4개가 포인트로 달려있는 랩 스커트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허리 뒷부분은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배를 조이지 않고 편하게 잘 늘어나요. 이렇게 속치마가 있어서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고 안정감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품도 넉넉하게 나와서 다리가 불편하지 않고 핏도 예뻐요. 제가 구매할 때는 사진도 별로 없고 옷 디테일들에 대한 설명도 전혀 없어가지고 좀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고 잘 산 것 같아요.
Yeah, you told me the other day you'd be coming back today, but you didn't. Oh no. There's not much that I can do. Really thought it'd be us two, and I miss you, baby. Show me the way I can be with you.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Breaks my heart, but what can I do? It is life, I know I lost you for good.
시크릿 라벨에서 구매한 포켓 포인트 셔츠 랩 원피스 레드 색상이에요.
셔츠형 원피스를 구매했는데요. 쨍한 느낌의 레드라고 생각해서 주문했는데 차분한 느낌의 레드 색상이고요. 이렇게 양쪽 가슴에 주머니가 있고 밑쪽은 이렇게 또 원단이 따로 있어서 끈으로 묶어서 랩 스커트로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재질은 딱 트렌치코트 느낌이고요. 피팅 컷에서는 약간 여기를 모양을 이렇게 잡아서 입으셨던데 앞쪽은 그런대로 좀 괜찮은데 뒤쪽은 사진만큼 제가 깔끔하게 각을 잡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어떡하지 했는데 그냥 제가 입고 좀 있어 보니까 나름 편안하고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And it's so insane, the things that you don't know you do. And I'm still healing in vain, 'cause you know that I am always bruised. You're in love with the pain, and I'm the one that's being used. Just gotta choose, break through.
가나다란에서 구매한 브이넥 러플 플라워 미니 원피스 블랙 색상이에요. 이렇게 장미 블라우스랑 원피스를 레이어드해서 입은 느낌인데 이렇게 보면은 붙어있는 디자인이고요. 평이 정말 좋고 핏도 정말 예뻐 보여서 구매했는데 제 원래 체형보다 더 가녀리게 보여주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소매에 고무줄이 따로 없고요. 길이는 살짝 짧은 편이에요. 등 쪽에서부터 앞쪽에 자연스럽게 프릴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끈이 달려있는데 끈이 살짝 웨이브가 진 그런 끈이고요. 리본으로 묶어서 입어도 예쁘고 그냥 길게 이렇게 늘어뜨려서 입어도 괜찮아요. 신축성이 좀 있는 재질이고요. 라인이 딱 잡혀 있어서 입었을 때 딱 그냥 제 허리에 이렇게 딱 맞게 그렇게 핏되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안쪽에 안감이 따로 없지만 촉감이 부드러운 편이라서 안에 이너를 따로 챙겨 입을 필요는 없고요. 한 가지 단점은 입고 벗는 게 좀 불편한 그런 원피스예요. 이건 정말 뒤쪽에 이렇게 살짝 단추가 달려있거나 지퍼가 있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정말 제가 급하게 준비해서 나갈 때 입으면은 약간 옷이 찢어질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벗을 때는 이렇게 옷을 올려서 팔을 들어서 이렇게 벗는 게 딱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허리라인 들어가고 장미 패턴의 이런 원피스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눈여겨보세요.
Do you feel the panic that I feel? 'Cause we both know we're running out of time. It's such a human thing to understand. I don't play no games, it's me or nothing now. I can't The way it's me or nothing now. 'Cause I'm a fucking fool for you.
스타일베리에서 구매한 마리엘 프릴 체크 블라우스 핑크 색상이에요. 이렇게 분홍색의 프릴 체크 블라우스를 구매했는데요. 넥 라인부터 이렇게 어깨 쪽에 이런 프릴이 있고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단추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는 리본을 묶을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있고요. 프릴이 좀 많아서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 색감이 되게 차분하고 예쁘게 나와서 그런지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이 옷 자체로 룩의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기본 비스트의 원피스를 매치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연청이랑 입어도 예뻐요.
Got these feelings inside like a riptide, and I don't know what to do anymore. They've got me feeling so low and I'm all alone. They just keep on leaving me feeling so sore. But I won't give up on us. I'll keep on trying to find your heart, your love, baby. 'Cause you and I were meant to be. This love we have is destiny. I knew it when you said to me that you will always be there when I called your name. I bet that we could love each other endlessly. But baby, you can't see that it's just you and I.
K클럽에서 구매한 아놀드 자켓 연청 색상이에요. 마지막 제품은 이렇게 루즈 핏으로 입을 수 있는 청자켓인데요. 이 연청 색감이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쁘고 핏도 예쁘면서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청자켓이에요. 이 라벨에 쉼표랑 샵이 있는데 똑같은 기호가 각인된 단추들이 달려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주머니도 있고 품이 크고 기장이 긴 편이라서 살짝 무게는 나가는 편이에요. 제가 이걸 입을 때 느낀 점은 일단 소매 부분 단추가 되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위험하지 않은 이런 눈썹 칼로 공간을 늘려서 단추를 넣어주면 편하게 단추를 채울 수 있고요. 특유의 청자켓 처음 샀을 때 나는 그런 냄새도 별로 나지 않고요. 이렇게 루즈 핏으로 편하게 입고 싶은 청자켓을 찾고 계신다.
Out on the road with a stranger on the phone, telling me it's time that I come home. Don't know what I've said, and I don't care what I've done, 'cause I know I can't forget who I've become. Sometimes I go a little overboard. In my life, I've had to learn to close the door and take my time.